할머니, 지금 빨리 도망치세요. 은행 창구 직원이 몰래 건넨 쪽지 한 장. 며느리가 바로 옆에 앉아 있었고,
뒤에는 검은 정장 차림의 남자 두 명이 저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칠십이 년을 살면서 이렇게 심장이 터질 듯 뛴 적이 없었습니다. 화장실 가는 척 비상구로 미친 듯이 뛰쳐나갔습니다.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일 년 동안 저를 돌봐준 며느리가 이미 두 명의 노인을 죽인 연쇄 살인범이라는 것을.
그리고 제가 세 번째 타깃이었다는 것을. 십오억 재산과 제 목숨을 노린 며느리. 그 뒤에 숨겨진 거대한 범죄 조직의 실체를 지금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소연, 올해 마흔다섯입니다. 이십 년간 병원에서 간호조무사로 일했지만 남편의 사업 실패와 이혼 후 생계를 위해 요양보호사로 전직했습니다. 고삼 아들과 중이 딸을 혼자 키우며 악착같이 살아왔죠. 그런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제가 본 것이 너무나 끔찍했기 때문입니다. 그날은 서울 외곽 실버힐 요양원에 첫 출근하는 날이었습니다. 티비에도 자주 나오는 강민수 원장이 운영하는 곳이라 마음이 놓였죠. 백오십 명의 어르신을 모시는 대형 시설이었고 겉보기엔 깨끗하고 현대적이었습니다. 수간호사 박지영이 저를 안내했습니다. 차갑고 권위적인 말투였지만 십오 년 근속자라니 배울 게 많을 거라 생각했어요. 제 담당 구역은 삼 층 특별동 중증 치매 환자 스무 명을 돌보는 곳이었습니다. 첫 환자 김영희 할머니를 뵀을 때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팔십이 세 할머니의 팔과 다리에 보라색 멍이 가득했거든요. 넘어지셨대요. 치매 환자분들은 자주 그러세요. 선배가 무심히 말했지만 이십 년 경력의 눈에 이건 명백한 폭행 흔적이었습니다. 이상한 일은 계속됐습니다. 야간 순찰 시 씨씨티비 사각지대로만 이동하라는 지시, 환자 가족 면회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만 가능하다는 규칙, 그리고 환자 차트를 실제보다 더 나쁘게 기록하라는 말까지. 왜 거짓으로 기록해야 하죠? 제 질문에 선배는 차갑게 답했습니다. 여기서 오래 일하고 싶으면 시키는 대로만 해요. 야간 근무 중 화장실을 다녀오다 목격했습니다. 수간호사 박지영이 한 할머니의 손목을 비틀며 협박하는 장면을. 조용히 안 하면 밥 안 줄 거예요. 뒤이어 따귀 소리가 복도에 울렸습니다. 저는 급히 몸을 숨겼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지만 움직일 수 없었어요. 퇴근길 주차장에서 차에 타려던 순간 원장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수상한 남자와 대화 중이었죠.
이번 달 처리는 몇 명이죠? 다섯입니다. 가족들 동의서도 다 받았고요. 저는 급히 차 안에 숨어 녹음을 시작했습니다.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집에 돌아와 녹음 파일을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처리가 뭘 의미하는 걸까요? 가족 동의서는 또 뭔가요? 딸이 물었습니다. 엄마 왜 울어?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 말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이건 반드시 밝혀야 한다고. 김영희 할머니의 멍 자국이 복도에 울려 퍼진 할머니의 울음소리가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위험하더라도 제 인생이 망가지더라도 진실을 밝히겠다고. 그날 밤 저는 소형 카메라를 주문했습니다. 증거를 모으기 시작할 시간이었습니다. 퇴근 후 급여의 절반을 털어 소형 녹음기와 펜 카메라를 샀습니다. 아들이 물었죠. 엄마, 갑자기 왜 돈을 그렇게 써? 회식비야. 신입이라 눈치 보여서. 거짓말이 입에서 나왔습니다. 미안했지만 아직은 말할 수 없었어요. 밤마다 요양원 구조도를 그렸습니다. 씨씨티비 위치, 사각지대, 직원 동선까지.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학대 현장 영상, 불법 약물 증거, 조작된 환자 차트. 이 세 가지만 확보하면 됩니다. 야간 근무 중 점심시간을 이용해 약품 보관실에 잠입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약품 목록을 촬영했죠. 진정제가 왜 이렇게 많지? 갑자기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수간호사 박지영이었어요. 저는 급히 선반 뒤로 몸을 숨겼습니다. 삼십 분간 꼼짝없이 숨어 있었죠. 들키면 끝이야. 제발. 김영희 할머니가 드물게 의식이 맑은 날이었습니다. 선생님, 저 집에 가고 싶어요. 여기 무서워요. 할머니의 몸에서 새로운 멍을 발견했습니다. 몰래 사진을 찍으며 물었죠. 할머니, 누가 때렸어요? 할머니가 주위를 살피며 속삭였습니다. 말하면 안 된대요. 또 맞아요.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꼭 구해드릴게요. 약속해요. 가장 큰 발견은 의무기록실에서 했습니다. 야간 근무 중 몰래 복사한 마스터 키로 침입했죠. 김영희 할머니의 차트를 펼쳤을 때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실제로는 경증 치매에 거동 가능한 분이었어요. 하지만 기록에는 중증 치매, 와상 환자로 되어 있었습니다. 보험금 청구 내역은 실제의 세 배였죠.
열다섯 명의 환자가 같은 방식으로 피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저는 휴대폰으로 차트 삼백 장을 촬영했습니다. 동료 정미숙 선생님과 퇴근 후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그분도 알고 있었어요. 사실은 저도 다 알고 있었어요. 미숙 선생님이 울먹였습니다. 제 남편이 투병 중이에요. 이 일 잃으면 병원비를 못 내요. 그래서 모른 척 했어요. 저는 그분의 손을 잡았습니다. 선생님 잘못이 아니에요. 우리 함께 바로 잡아요. 미숙 선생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걸 돕겠어요. 결정적 순간은 새벽 두 시에 왔습니다. 삼 층 복도에서 벌어진 장면을 목격했어요. 야간 근무자 두 명이 환자를 침대에 묻고 폭행하고 있었습니다. 시끄럽게 하지 마. 또 소리 지르면 죽여버린다. 환자의 비명이 복도에 울렸습니다. 저는 복도 구석에 숨어 펜 카메라로 전체 과정을 녹화했습니다. 카메라가 떨어질 뻔했지만 간신히 붙잡았죠. 제발, 들키지 마. 하지만 완벽하지 못했습니다. 복도를 나서는데 수간호사와 마주쳤어요. 이소연 선생님, 이 시간에 여기서 뭐 하세요? 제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습니다. 화장실 가는 길이에요. 환자분 울음소리가 들려서. 박지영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앞으로 조심하세요. 야간에는 위험해요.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모든 증거를 백업했습니다. 유에스비 세 개, 클라우드 저장까지. 이제 경찰에 신고할 시간이었습니다. 더는 기다릴 수 없었어요. 김영희 할머니를 비롯한 스무 명의 어르신이 지금도 고통받고 계셨으니까요. 증거를 들고 관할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담당 형사 최진우는 처음에 무관심했어요. 요양원에서 이런 일 흔해요. 과장된 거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녹화한 영상을 보여주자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이건 심각한데요. 제대로 수사하겠습니다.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드디어 끝나는 건가? 이틀 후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왔습니다. 해고 통지서였어요. 사유는 환자 학대 혐의. 제가 환자를 학대했다고요? 말도 안 돼요. 원장실로 뛰어갔습니다. 강민수 원장이 노트북을 돌려보였습니다. 증거가 있어요. 씨씨티브이 영상입니다. 화면에는 제가 환자를 밀치는 것처럼 편집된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습니다. 조작이었습니다. 완벽한 조작이었어요. 형사 최진우가 긴급 연락을 해왔습니다. 소연 씨, 지금 당장 만나야겠어요.
카페에서 만난 형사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수사 중단 지시가 떨어졌어요. 위에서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실버힐 요양원, 알고 보니 대기업 계열이에요. 원장 강민수는 국회의원 친척이고 고위 경찰과도 연줄이 있어요. 형사가 안타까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제가 힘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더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고삼 아들 학교에서 전화가 왔어요. 어머님, 아드님을 수상한 남자들이 미행하고 있어요. 딸의 학교 앞에도 검은 차가 나타났습니다. 집 우편함에는 협박 편지가 있었죠. 입 닥치지 않으면 자녀들이 다친다. 아들이 물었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야? 왜 우리를? 저는 아이들을 꽉 안았습니다. 미안해. 엄마 때문에. 그날 밤 낯선 전화번호로 연락이 왔습니다. 저 한명숙이라고 합니다. 오 년 전 실버힐에서 일했던 사람이에요. 칠십 대 후반으로 들리는 목소리였습니다. 저도 오 년 전에 똑같은 일 겪었어요. 신고했다가 모든 걸 잃었죠. 명숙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조직 전국의 스무 개 요양원 운영해요. 정치인, 의사, 경찰까지 연결된 거대 범죄 조직이에요. 연간 백억 이상 불법 수익 올립니다. 저는 좌절했습니다. 그럼 이길 수 없다는 거잖아요? 하지만 명숙 씨가 말했습니다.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언론입니다. 방송으로 터뜨리면 조직도 어쩔 수 없어요. 희망이 보였습니다. 형사 최진우가 연락해왔습니다. 제 후배가 엠비씨 시사 프로그램 피디예요. 소개해드릴게요. 다음 날 피디 윤지혜를 만났습니다. 삼십 대 초반의 날카로운 눈빛을 가진 여성이었어요. 증거 자료를 보여주자 그녀의 눈이 빛났습니다. 이거 정말 대단한 특종인데요. 하지만 위험해요. 방송 전까지 조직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제 인생은 이미 망가졌어요. 이제라도 바로잡고 싶어요. 지혜 피디가 말했습니다. 일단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해요. 내부 영상이 필요합니다. 조직의 실체를 보여줄 결정적 장면이요. 제가 물었습니다. 어떻게요? 저는 이미 해고됐는데요. 다시 들어가셔야 해요. 잠입하는 겁니다. 그날 밤 열한 시 사이렌 소리에 잠이 깼습니다. 집에서 불이 났다는 신고가 들어왔다고 했어요. 소방차가 출동했지만 다행히 큰 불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명백한 방화 흔적이 있었죠.
누군가 의도적으로 불질렀네요. 경찰은 증거가 없다며 수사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친정어머니 집으로 보냈습니다. 엄마, 언제 다시 볼 수 있어? 딸이 울먹였습니다. 곧, 곧 끝날 거야. 하지만 저도 확신할 수 없었어요. 혹시 이게 마지막이 될까 봐 두려웠습니다. 빈집에 홀로 앉아 생각했습니다. 포기할까? 그냥 조용히 살까? 하지만 김영희 할머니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선생님, 저 집에 가고 싶어요. 저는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안 돼. 이대로 끝낼 수 없어. 다음 날 요양원에 몰래 잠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가발과 색안경으로 변장했습니다. 동료 정미숙 선생님이 몰래 출입증을 빌려줬어요. 조심하세요. 들키면 정말 위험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피디 윤지혜와 촬영기사가 요양원 근처에서 대기 중이었죠. 제 몸에는 초소형 카메라 네 개가 부착되어 있었습니다. 안경, 가방, 시계, 펜. 오늘 밤 안에 결정적 증거를 잡는다. 마지막 기회야. 밤 열한 시 요양원 후문으로 잠입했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씨씨티비 사각지대를 이용해 계단으로 올라갔습니다. 삼 층 복도에서 환자들의 신음소리가 들렸어요. 김영희 할머니 병실에 들어갔습니다. 선생님, 오셨어요? 할머니의 상태는 더 나빠져 있었습니다. 온몸에 새로운 멍, 영양실조 증상. 할머니, 조금만 참으세요. 곧 구해드릴게요. 미숙 선생님의 제보대로 지하로 내려갔습니다. 지하에 비밀방이 있어요. 거기서 뭘 하는지는 몰라요. 직원용 엘리베이터로 지하 일 층에 도착했습니다. 철문 너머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오늘 처리 대상은 세 명이야. 저는 문틈으로 카메라를 밀어넣었습니다. 화면에 담긴 장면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환자 다섯 명이 침대에 묶여 있었어요. 원장 강민수와 의사 두 명이 정체불명의 약물을 주사하고 있었습니다. 의식 없게 만들어서 보험금 타내는 거야. 가족들은 영문도 모르고. 이번 달 목표는 오억이야. 서두르자고. 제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이건 단순 학대가 아니었어요. 조직적 살인이었습니다. 원장실에 침입했습니다. 미숙 선생님이 알려준 비밀번호로 문을 열었죠. 컴퓨터를 켰습니다. 파일 이름이 눈에 들어왔어요. 검은돔 관리대장. 즉, 클릭하자 엄청난 자료가 펼쳐졌습니다. 정치인 후원금 명단, 경찰 뇌물금 목록, 환자별 보험금, 사기 내역. 오 년간 팔십억 원이었습니다. 유에스비에 전체 파일을 복사했습니다. 이거면 충분해. 이거면 잡을 수 있어. 그때였습니다. 누구야? 갑자기 불이 켜졌어요. 경비원이었습니다. 저는 유에스비를 옷 속 깊이 숨기고 뛰기 시작했습니다. 잡아! 절대 못 나가게 해! 경비원 세 명이 쫓아왔어요. 비상계단으로 내려가며 무전기 소리가 들렸습니다. 후문 봉쇄해. 절대 못 나간다. 후문에 도착했지만 이미 잠겨 있었습니다. 경비원들이 계단을 올라오는 발소리. 끝났어. 여기서 끝나는 건가? 그때 빵하는 소리와 함께 펜스 일부가 무너졌습니다. 피디 윤지혜가 차로 펜스를 들이받은 거예요. 빨리 타요. 저는 있는 힘껏 달려 차에 뛰어올랐습니다. 따라오고 있어요. 백 미터의 경비 차량이 보였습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로 도주했죠. 좁은 골목길을 빠져나가고 신호를 무시하고 급커브를 돌았습니다. 경찰서가 보였어요. 저기로 가세요. 경찰서 앞에 차를 세우자 추격이 멈췄습니다. 저는 차 안에서 오열했습니다. 끝났어. 드디어. 다음 날 아침 엠비씨 시사 프로그램 긴급 특집이 방송됐습니다. 요양원 학대 실태, 그 충격적 진실. 제가 촬영한 모든 영상이 전국에 공개됐어요. 학대 장면, 지하 비밀방의 불법 약물 투여, 원장의 대화, 회계 자료까지. 시청률 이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실시간 포털 검색어 일 위였죠. 제 인터뷰가 나갔습니다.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스무 명의 어르신이 지금도 고통받고 있었으니까요. 제가 목숨 걸고 찍은 이 영상이 세상을 바꾸길 바랍니다. 방송 직후 전국에서 제보가 쏟아졌습니다. 우리 요양원도 똑같아요. 우리 어머니도 피해자예요. 오후 세 시 검찰 특별수사팀이 실버힐 요양원에 전격 투입됐습니다. 백 명의 검사와 경찰이 요양원을 에워쌌어요. 원장 강민수는 도망치려다 긴급 체포됐습니다. 억울합니다. 누명입니다. 하지만 증거는 명확했습니다. 수간호사 박지영 외 직원 열다섯 명, 공무원 의사 세 명, 후원금을 받은 정치인 한 명까지 모두 구속됐습니다. 저는 텔레비전을 보며 울었습니다. 김영희 할머니를 비롯한 스무세 명의 환자가 구조됐다는 뉴스가 나왔어요.
할머니가 가족과 재회하는 장면이 화면에 떴습니다. 할머니, 정말 미안해요. 할머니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이제 집에 갈 수 있는 거예요? 네, 할머니. 이제 안전해요. 마침내 정의가 승리했습니다. 방송 직후 대한민국이 들끓었습니다. 검찰은 즉시 특별수사팀을 구성했어요. 백 명의 검사와 경찰이 실버힐 요양원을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원장 강민수는 공항에서 도주하려다 체포됐죠. 억울합니다. 조작입니다. 하지만 증거는 명확했습니다. 제가 찍은 영상, 유에스비에 담긴 회계 자료, 피해자 스무세 명의 증언, 수간호사 박지영을 비롯한 직원 열다섯 명, 공모한 의사 세 명, 뇌물을 받은 정치인 한 명까지 모두 구속됐습니다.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피해자 구조 장면이었습니다. 김영희 할머니가 가족과 재회하는 모습이 뉴스에 나왔어요. 할머니, 정말 미안해요. 더 자주 찾아뵀어야 했는데. 할머니의 아들이 울먹였습니다. 할머니가 손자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집에 갈 수 있는 거예요? 네, 할머니. 이제 안전해요. 저는 그 장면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해냈어. 정말 해냈어. 육 개월 후 일 심 선고 공판이 열렸습니다. 법정은 방청객들로 가득 찼어요. 저도 증인석에 섰습니다. 판사가 판결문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피고인 강민수, 살인교사, 조직범죄, 보험사기 등의 혐의로 징역 십오 년, 벌금 오십억 원을 선고한다. 방청석에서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피고인 박지영, 징역 십 년. 공모 의사들, 징역 칠 년. 정치인 김모 씨, 징역 오 년 및 의원직 상실. 판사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의 가장 약한 고리를 노린 반인륜적 범죄입니다. 노인들의 존엄을 짓밟고 생명을 위협한 죄, 엄벌에 처합니다. 강민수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박지영은 눈물을 흘렸죠. 하지만 저는 동정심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 년간 백오십 명 이상의 어르신을 착취했으니까요. 법정을 나서는데 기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소연 씨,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는 카메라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저 옳은 일을 하려 했을 뿐이에요. 부당함을 보면 침묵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용기가 세상을 바꿉니다. 정부는 저에게 이인상을 수여했습니다. 청와대에서 열린 시상식에 아이들과 함께 갔어요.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진짜 자랑스러워요. 제 영웅이에요. 딸도 울먹이며 안겼습니다. 엄마 덕분에 많은 할머니들이 구해졌어요. 그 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더 큰 변화도 일어났습니다. 국회에서 요양시설 투명화법이 통과됐어요. 모든 요양원의 씨씨티비 의무 설치, 무예고 감사 강화, 환자 가족 스문의 시간 면회 허용, 내부 고발자 보호 강화. 저는 법안 제정 토론회에 참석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요양원은 투명해질 것입니다. 더 이상 어두운 곳에서 벌어지는 학대는 없을 겁니다. 일 년 후 저는 투명 요양센터를 설립했습니다. 환자 중심, 가족 참여형 요양시설이었죠. 정부 지원금과 시민 기부금으로 만든 곳이었어요. 첫 입소자는 김영희 할머니였습니다. 선생님, 여기는 정말 달라요. 무섭지 않아요. 할머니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동료 정미숙 선생님도 함께 일하고 있었어요. 여기는 정말 다르네요. 이게 진짜 요양이죠. 어느 날 형사 최진우가 찾아왔습니다. 소연 씨 덕분에 전국 열두 개 요양원에서 추가 범죄가 적발됐어요. 피해자 이백 명이 더 구조됐습니다. 그가 감사의 인사를 전했죠. 피디 윤지혜도 방문했습니다. 이 특집으로 백상예술대상 받았어요. 소연 씨가 없었으면 불가능했죠. 감사합니다. 요양센터 정원에서 할머니들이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었어요. 이제 이곳에는 두려움도 폭력도 없었습니다. 오직 존중과 사랑만 있었죠. 밤에 일기를 썼습니다. 두려웠습니다. 정말 무서웠어요. 제 아이들이 다칠까봐, 제 인생이 망가질까봐. 하지만 침묵하는 건 더 큰 죄였습니다. 한 사람의 용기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걸 배웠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부당함을 보면 외면하지 마세요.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별이 빛나고 있었어요. 어딘가에서 김영희 할머니처럼 고통받는 누군가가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세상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더 많은 사람이 용기를 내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계속 싸울 겁니다. 약자를 지키는 일, 그게 제 사명이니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